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지나가다가 이제 대파를 심으셨는데 멀칭을 안 하고 그냥 고를 타고 이렇게 이제 하나씩 드문드문 놓고 흙으로 덮어 놓고 이제 크는 대로 이제 북을 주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많이 심은 거 아니니까 이제 농약을 별로 안 쓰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굴파리들이 이파리를 다 이렇게 이제 달팽이 기어간 것 마냥 다 이렇게 긁어놨습니다. 그래 뭐 잡수시려고 심으신 거 뭐 굳이 농약 안 하셔도 그냥 이제 파 백색 부분 줄기는 굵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가꾸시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또 따로 또 이제 또 어린 것도 심으시고 했는데 이렇게 심으시면 문제점이 많이 있습니다. 우선 고자리 파리도 더 먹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매시느라고 고생이 많고, 또 비가 많이 올 때는 습해서 잔뿌리가 썩어서 크지를 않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거를 장마 때는 습기가 많아서 풀도 잘 나고 그래서 매일 이제 몇 번씩 이제 1년에 돋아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흙이 튀니까 이제 흑성병 같은 흑반병이 또 잘 걸리게 되고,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에도 많이 올려드렸지만 이 대파는 이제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돋우면 물론 백색 부분은 길지 모르지만 그렇게 안 하셔도 이제 보통 1m나 1m 20짜리 멀칭 하시고 두 줄이나 세 줄 심으시면 파도 이제 풀도 안 나고, 그 다음에 또 심으실 때는 항상 대파가 크면 큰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속구경이 나오는 부분까지 땅속에다 깊이 누지면 백색 부분이 쭉쭉 밀어서 안 돋아도 잡수실 것만큼은 충분히 상품성 있게 나옵니다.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파에는 꼭 이제 석회나 용성인비를 꼭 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소금을 한 300평을 기준했을 때 한 18kg 정도 내야 되니까 한 100평 정도면 한 6kg 정도를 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100평, 10평이면 이제 6kg니까 10평이면 600g 정도를 소금을 뿌리시면 벌레도 덜하고 작물이 잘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참고로 하시면 파농사 짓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벌레 먹는 거는 지금 이제 날씨가 더우면 파는 추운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더우면 이제 크지를 못하고 조금씩밖에 못 크는데, 이렇게 지나다가 이제 7월 달까지만 고생을 하면 이제 8월 초 찬바람 불으면 벌레도 이제 서서히 없어지면서 이제 대파가 잘 크게 됩니다. 저희도 이제 먼저 일찍 심은 거 있고 아직 이제 2, 3일 내에 또 대파를 심으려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해 놓고 있는데, 뭐 6월 달에 심으셔도 가을에 큰 좋은 대파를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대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